네, 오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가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했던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두 가지 이야기 중에 우리가 잘 오해할 수 있는 본문이 이십삼 절부터 있는 이십사 절까지의 두 절 말씀이죠. 엘리사를 향하여 대머리라고 조롱하며 놀린 것으로 인하여 아이들이 사십일 명이나 사십이 명이나 죽었던 이 사건이 어떻게 그가 있었던 사역에 같이 기록이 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 요즘의 젊은이들 말로 <clears throat> 엘리사가 그 대머리란 단어에 제대로 긁혔는가, 마음이 상했는가, 불편했는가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원어를 중심으로 잘 보지 않으면 이게 그냥 어 무슨 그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자신의 감정으로 인하여 말하고 행동해도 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게 되지만 잘 그 안에 있는 깊은 내용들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엘리사라는 인물은 그저 엘리사라는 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선지자이고 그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가 인정하지 않는가에서부터 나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분명 이 당시에도 온전한 선지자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은 마치 스스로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듯하나 자신의 말을 그리고 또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엘리사를 대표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능력되셔서 늘 도와주시는 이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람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 그에게 그 대머리여 돌아가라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올라가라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어떤 의미인가를 보기 전에 먼저 그 앞에 있는 말씀과 비교하여 보면 한 무리와 성읍의 사람들은 엘리사에게 자신의 고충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사여, 우리를 도우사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말하냐 하면 그 성읍 한, 한 동네 사람들이 마을을 지내는 이 마을의 문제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금 보는 건 그래, 하나님을 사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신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기만 하면 마치 소망이 없는 땅이 다시금 소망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음으로써 세상에 무너지기도 하는구나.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 넘어지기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아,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에서 뿐만 아니라 야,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 불가능한 것이야 라고 말하는 영역에서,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케 되지 않을까라고 믿으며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기도를 하는 것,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들에 우리가 확신은 무엇입니까? 아, 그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이 온 우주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예배를, 우리 교회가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거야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기도 하고, 내가 그분을 위하여 살아갈 것을, 그분이 거룩하게 우리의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자리가 예배입니다. 예배는 시간과 장소보다, 그리고 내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삶의 영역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는 의미가 있기에 가장 먼저 우리의 삶의 예배의 자리를 우선적으로 세워나가는 것이 중요한 건 맞죠. 그러나 각자에게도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주를 높여드리는 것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시다고 인정하며 고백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날마다 하루하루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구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또 우리 칠보제일교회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데 이 마을 사람들이 무엇을 구했냐 하면, 마을에 이 땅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과실의 토산이 잘, 토지의 그 결과물들이 잘 맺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게 물이 문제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하죠. 그리고 엘리사가 물의 근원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시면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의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라고 고백하죠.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금 느끼는 건, 이 물을 고치고 그리고 그 물로 인하여 소, 토지의 소산이 좋은 열매 맺는 것은 바라보기에 오래 걸려요. 야, 이게 정말 이루어졌을까 안 이루어졌을까? 이거 이렇게 오래 걸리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보는 것은 그 오래 걸리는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그렇게 고쳐주셨다는 거죠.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열왕기하를 기록하는 이가 무엇을 말하냐면 그 엘리사가 그때 그렇게 그 물을 고쳐서 지금까지 내가 이 기록을 할 때까지 물이 고쳐져 있었고 또한 그 물들로 인하여 좋은 과실을 맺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clears throat> 저희의 마을과 그리고 교회를 보면서 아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대가 옛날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가 전과 같이 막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기도하고 신앙으로 살아가는 세대가 아닙니다. 뭐 우리 겉은 눈으로 보기에는 분명 그럴 수 있어요. 또한 인구들도 많이 줄고 사람들도 여러 가지 자신이 갖고 있는 돈과 재정으로 놀러가고 쓰기에 바쁘고 하나님 의지하는데 그렇게 마음 쓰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지금의 상황이 녹록치 않음도 알면서 과거를 생각해 보니 어떨 때는 전쟁 가운데서도 이 전쟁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사람들이 복음으로 전하기도 했고, 언젠가는 일제시대 때 다른 나라에게 우리의 나라를 국권을 뺏긴 상태에서도 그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또한 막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문제가 생기는 아이엠에프 시절과 같은 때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그러니 오늘도 그 선교의 역사와 복음의 역사를 볼 때 느껴지는 건 쉬운 상황은 없었습니다. 뭐 아유 지금 사람들이 예수 믿겠어? 복음을 듣겠어? 문제가 이걸로 해결되겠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과 환경보다 더 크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먼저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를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 보십시오. 환경을 보십시오. 하나님, 저 물이 안 좋으니 땅이 좋은들 뭐가 어떻게 해결되겠습니까? 근원의 물이 안 좋은데 내려오는 물조차가 안 좋아서 우리가 마시기도 그렇고 또한 과실도 맺혀지지 않으니 여기가 우리가 살지 못할 땅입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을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들, 그래서 도와달라는 사람들로 인하여 그 땅을 고쳐주심을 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하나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게 정답이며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여서 안 되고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연약함을, 어려움을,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또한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 있는 이들이 먼저 행한 거예요. 그 성읍의 사람들이 어차피 엘리사가 와도 안 될 텐데, 이게 아니라 구 절에 십구 절에 보니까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라고 이야기하며 그 문제에 대하여 엘리사가 해결해 줄 것을 믿으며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제 또 반대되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게 이십삼 절부터의 말씀이에요. 이 이십삼 절부터의 말씀은 좀 번역상의 여러 가지 의미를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냥 작은 아이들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 작은 아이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젊은 무리들이라는 표현으로 그 엘리사가 베델로 올라갔을 때 그들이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엘리야가 이제 엘리야도 없으니 너도 떠나가라 이런 모습으로 말하기도 하는데, 두 가지, 그래서 오늘 본문에 두 가지가 같이 섞여서 그런 의미를 갖는데, 이, 이것을 이렇게 주석책에 찾아보면요, 특별히 개혁주의적인 주석책들에는 많은 해석들이 어떻게 나오냐 하면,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니라 라고 있는 것이 어린아이가 아니라 젊은 무리들을 이야기하며, 그 젊은 무리들이 이 엘리사의 하나님의 그 선지자 됨을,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베델의 역사하심을 인정하지 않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단어가 무엇이 나오냐 하면 대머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대머리라는 표현에 두 가지 의미를 사람들이 갖는데, 첫 번째는요, 정말 엘리사가 머리가 없어서 사람들이 놀렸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의 그 많은 주석의 대부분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당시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과 고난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돌아올 여러 가지 멸망을 예표하기 위하여, 우리가 보시면 선지자들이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막 그 남루한 옷을 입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쇠질무 질기도 하고, 그래서 그들의 삶을 자신의 삶에 투영하여, 자신의 모습에 투영하여 선지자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우리가 이 선지서들과 그리고 또한 열왕기 상하서와 역사서를 보면 느끼자 보여주잖아요. 그것처럼 선지자들이 머리를 밀고 다녔대요. 머리를 이렇게 밀고, 머리를 밀고, 그리고서는 너희들이 정말로 당한, 가지고 있는 죄악들이, 고난들이 얼마나 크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의미에서 그렇게 머리를 밀고 다녔, 다녔는데 그것을 보면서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고 했을 의미들도 충분히 있다는 성경의 해석들을 바라보면서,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이 십구 절부터 엘리사의 사역을 쭉 기록하는 가운데 엘리사가 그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 사람에게 모욕되는 말을 하면 어린아이라도 죽어, 이게 아니라 어떤 성읍에 들어가니 그 성읍은 하나님의 사람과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여 그 하나님께 자신의 사람 상황들을 내어놓고 도와달라고 구하는데, 이 베델이라는 곳은 그 앞에 올라갔을 때에 아, 당신 필요 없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 거니 그냥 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라고 말하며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또한 주석 설명의 설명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바라보며 이 말씀을 그런 대조적인 눈으로 보면, 그래, 어떤 무리들은 아유, 이거는 하나님이 오셔도 뭐 누가 와도 안 되는 일이야, 아유, 불가능한 일이야 라고 말하며, 그래, 뭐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해, 그냥 우리가 우리 힘으로 지내면 되는 거지 라고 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의 결과물로 마흔두 명의 아이들, 그 어린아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이들 중에 이십일 명이, 이십이, 사십이 명이 찢겼다는 표현으로 바라보면, 그래, 누군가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서 무너지기도 하고 누군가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일어서기도 하고 회복되기도 하니, 오늘도 우리들이 다시금 주 앞에 나올 때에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에 어떤 이들은 그래, 내 삶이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다시 한번 하나님 무릎 꿇음으로 기도함으로 회복해보자 라고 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아유, 뭐 성경 읽는다고 돼? 아유, 기도한다고 돼? 아유, 무슨 뭐 하나님께 의지한다고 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무너져가는 일들이 안 되는 일들이 될 거야? 아유, 그냥, 그냥 가라 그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을 아멘으로 여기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신뢰하며 주님, 주님이 답이시며 능력이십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러는가? 아니면 내려놓고 포기하여 어차피 기도해도 안 되고 주님 의지해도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며 내려놓는지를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자신의 마을을 이제 죽음의 땅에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의 땅으로, 그리고 또한 열매 맺으며 과실을 맺는 땅으로 뒤바꾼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은혜가 우리 교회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래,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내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이 캄캄해 보여도 앞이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그러지 않았어요? 늘 앞이 보이지 않았잖아요. 육이오 전, 그 일제시대 이후에 그 일본 사람들이 다 폐방하고 떠나간 이후에 막 나라는 둘로 갈라져 가고 이럴 때 답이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전쟁이 일어나서 이 전쟁 가운데 정말 폐허처럼 무너진 이 땅을 바라보며 사람들이 야, 이제 이 땅 소망 없어라고 말할 때 그 땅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기를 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 땅의 경제가 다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져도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을 믿으며 구하는 이들이 있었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에이 안 돼. 아유 뭐 누가 와도 되겠어 라고 하며 또한 포기하는 이들이 있었겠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다시금 바라보는 건 엘리사가 자신의 마을에 올 때에 그것이 그냥 엘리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으로 그들이 바라보며 아유 여기는 하나님이 오셔도 안 돼. 그냥 가, 가세요 가세요 라고 하며 떠나보내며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의지하지도 않은 사람들의 그 죽음과 무너짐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이 마을도 우리 교회도 이 나라도 다시 한번 우리의 가정도 살리실 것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의 심령에 성령께서 역사하사 그렇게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역사하시기를 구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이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한 기도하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의 마지막이 너무나 이 마지막이 아니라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그 중간이 너무나 그냥 감사하더라고요. 어떤 것이냐 하면 다시는 죽음이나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라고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라고 이야기하죠. 단기간에 그들 눈에는 보여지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과실이 하루 만에 맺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회복시키고 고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듯이 오늘도 우리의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통하여 지금도 역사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며 오늘도 주 앞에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신의 마을에 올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람을 배척하는 곳이 있었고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 맞이하여 자신들의 불가능한 것들과 어려운 것들을 함께 하나님께 의지하는 이들이 있었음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상황이 좋지 않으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나아갔기에 아버지 회복을 다시금 바라보았음을 봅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리고 또한 우리의 생각에 판단으로 되어지거나 되지 않는 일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여 예배하며 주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그 말씀을 따라 읽으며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먼저는 사랑하는 칠보제일교회 그리고 그 가정들 하나하나 하나님의 신뢰와 능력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변화를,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